여기 청각하고 어, 물미역, 뭐 톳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냉동 생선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감태라든가 뭐 있네요. 그 다음에 문어 있고요. 여기 지금 보시면 활꽃게도 있네요. 활꽃게. 전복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냉동 새우인가 본데요. 냉동 새우 있고 북어도 있네요. 북어. 마사회장터 왔어요. 마사회장터. 그 다음에 중국산 부세, 중국산 부세도 있고 갈치도 있네요. 갈치, 선동갈치 만 오천 원. 저희 명태 아닌가요? 명태? 그 다음에 양미리 팔천 원. 양미리. 그 다음에 젓가자미 있고요. 그 다음에 물메기, 물메기, 낙지, 낙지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꼬막, 꼬막. 그리고 국내산 자연산굴, 자연산굴이네요. 자연산굴, 자연산굴. 갑오징어. 여기 멍게도 있네요. 멍게. 바지락. 왕바지락이래요. 왕바지락, 왕바지락. 그 다음에 저기 홍어도 있고요. 홍어. 홍어도 있고,
예, 고등어 두 마리 주세요.
네, 어, 꼬막하고 많이 있네요. 오징어. 냉동 오징어. 네, 감사합니다.